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캠퍼 쵸파입니다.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마지막 영상이 눈이 없던 계절의 민주지산이었는데 이렇게 온 세상이 하얗게 되고 나서야 영상을 올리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금학산 왔고요. 철원에 있는 금학산입니다. 오늘 내일 대설주의보가 내려져서 눈이 제법 많이 왔어요. 그리고 오늘 밤에도 온다고 하더라고요. 심각한 정도로 눈이 많이 쌓여있진 않고 충분히 이제 재미를 볼 수 있을 정도입니다. 준비 잘해서 왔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1박 2일 재밌게 놀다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가볼게요. 원래 금학산 가려던 코스가 여기는 아니고 반대쪽이었는데 저번에 비 오고 얼면서 나무 부러지고 해서 등로를 가렸나봐요. 그쪽 코스가 진입금지라고 표시가 되어 있어서 이제 보통 하산을 하는 반대쪽 코스로 왔습니다. 코스가 조금 험난하기도 하고, 그리고 지금 일몰 때까지 시간이 좀 부족해서 좀 서둘러야 되는데 또 함께 온 분들하고 같이 가야 되니까 최대한 맞춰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습니다. 날씨도 따뜻하고 눈도 조금씩 내리고. 힘들만 했네. 야, 뒤에 봐. 장난 아니다.
나도 아까 찍었는데 진짜 입이 벌어지더라.
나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멋있다.
길이 너무 이쁘다.
능선이 쫙.
재밌다. 산 어렵지도 않고 여러분들 좋습니다. 좋아요.
기어가야 돼요.
저기요.
어. <laughs>
일어서지 말아야지. 와.
고생했어.
야, 근데 너네 여기 헬기장 아니잖아.
못 올라가요.
올라와요. 이쪽이 등산로인데 올라가야 되는데 이쪽으로.
아, 여기 그냥 거예요?
그냥 치는 거야. 아예 유실돼서 지금 빨리 쳐야 돼요, 형. 바람 불어 이제.
저 앞에는 없어?
없어. 승현이랑 걱정이네. 보통 일이 아닐 텐데. 오메!
왜 이래?
찍고 있어요?
음악 됐습니까?
그럼요.
아무 말도 안 하잖아요.
이제 할 겁니다.
아, 그래요?
<laughs>
쵸파님, 제 얼굴 보이세요?
네. 네 얼굴 봐야 돼요? <clears throat> 잠깐만요.
아니, 얼굴 보면서 밥 먹자고 했잖아요.
야, 나는 바람이 이렇게 들어와.
아, 그래요?
<laughs> 너무하네.
아, 그럼 다 드실
잠깐만.
거예요? <laughs> 되게 아늑해 보이네요.
누가 내가?
네.
아늑했거든 방금까지? <laughs> 어씨, 눈이 들어오는데. 아니, 카바이트 냄새가 좀 나긴 하지만
아, 그 냄새 맡지 마.
안고 있어도 되네. 아니, 뭐 일부러 만든 건 아니고 구멍이 하필이면 여기 있네. 야, 우리 지금 2도다 2도.
응.
심지어 영상 2도. 어이가 없네.
여보세요?
예, 형님.
어떻게 됐어?
다 만나가지고 각지 구축까지 끝나고 이제 뭐 에어펌프하고 거기는 컨디션 다 괜찮아요?
우리는 이제 밥 먹으려고.
다행이다. 그 저기 잘 좀 챙겨주세요, 사람들.
그래.
예, 알았어. 여긴 내가 챙길게. 예.
맛있게 먹어.
예.
오. 관건은 이걸 어떻게 꺼내냐인데.
제가 알려드려요?
어떻게?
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막.
아, 눈에다가 손을 한 다음에 꺼내라고?
그쵸? 아, 얼마나 맛있을까?
저기요, 유튜브 찍으세요? <laughs> 야, 진짜 인스턴트에 이 빌어먹을 맛이다. 허이! 자!
커피? 된장국.
아니야, 뭐 오뎅도 있고 계란도 들었고 막 그렇대.
어?
자, 먹어봅시다. 별로 안 뜨거운 것 같은데? 이게 뭐야? 이거 봐. 이거. 헐. <laughs> 이거 대박이다.
계란 맞네. <laughs>
아, 이게 좀 묘한데 이 맛있다고 해야 되나? <laughs> 뭐라고 해야 되지? 근데 이게 컵으로 이렇게 나오니까 그 발열체에 해서 먹기는 좋네.
아, 그건 편하다. 응.
아, 이게 계란이 또 들었어. 이게 터지면서 이제 국물 맛을 버리나 봐.
충분히 그럴 것 같은데.
큰일 났네.
배불러 온다.
우리 일출이 7시 반이야.
그렇게 늦어졌어?
장장 12시간을 자빠져 있어야 돼, 이 텐트에서.
진짜.
너무 힘들 것 같다. 다 얼고, 이 보이나 이거? 엄청 물바다네. 우와! 침낭이 얼었네. 우.
금학산 600m. 어제 결국 끝까지 못 올라가고 여기에 쳤었습니다. 여러분들 결로 보세요. 결로. 결로 모여있는 거. 그리고 여기가 이제 어제 우리 잔 흔적입니다. 사실 등로인데 가생이는 눈으로 좀 두께감 있게 만들어 가지고 더 넓혔어요. 그래서 저기는 꾹 밟으면 꺼지는? 그래도 뭐 텐트 치기만 하면 되니까. 금학산 <laughs> 오랜만에 왔는데 못 올라가 보고 가네요. 정상은 실패했어도 또 이 눈 있는 산에 오니까 기분이 엄청 좋네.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. 아이고, 이게 겨울이지. 와,
와, 진짜 어제 기어 올라가, 기어 올라가.
잘 잤어 어제?
죽을 것 같아.
<laughs> 야, 이렇게 또 이산가족 하긴 처음이다.
그러니까.
야, 밑에 내려오니까 날씨가 좋네. 산 밑으로 뭐가 보이는 게 지금 이 순간이 처음입니다. 아야야.
바로 밑에도 잠겨.
그래, 저기. 아, 저건데 우리가 못 갔네. 아, 정상 못 찍으니까 좀 아쉽네. 동계 백패킹은 안전하게 하고 내려오면 잘한 거니까 뭐 만족합니다, 여러분들. 금학산은 다음에 다시 한번 가도록 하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뵐게요.